괜찮아요. 글록 분해 방법 알려주세요. 네, 글록 분해 방법 지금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탄창을 뺍니다. 탄창, 탄창 제거를 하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스위치 있죠? 스위치. 그리고 여기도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를 둘 다 잡고 아래로 내려요. 내린 상태에서 얘를 쭉 밀어요. 격발을 하고 밉니다. 밀면 쭉 빠져요. 이렇게 싹 빠지죠? 이 빠진 상태에서 여기 스프링 부분 여기를 잡고 들어 올려서 뺍니다. 그리고 여기 총열을 제거를 합니다. 총열을 제거를 하면은 앞부분이 깨끗하게 비죠. 여기 보시면 요 위에 은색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안쪽 부분 요거, 요거를 잡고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내리면 얘가 뒤에 게 빠집니다. 아! 부품 날라갔어. 아, 내가 부품 좀 찾아줘. 아, 저거 찾기 어려운 부품인데. 아, 세상에. 찾았어? 찾았어? 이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찾았다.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잠깐만. 그 위에 이걸 덮는 아주 조그만 은색깔 팁이 하나 있어. 어. 아, 이랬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있어, 있어. 오, 좋아, 좋아. 야, 이 넓은 사무실에서 어떻게 이걸 찾았냐. 고마워. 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어떻게 찾았냐? 진짜 어떻게 찾았냐? 바, 바닥 얼룩무늬인데. 자, 요거 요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뽑, 뽑습니다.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얘를 제거를 해요. 스프링과 아까 그 조그만한 팁 요걸 제거를 하고 이렇게 요걸 제, 부품을 제거를 합니다. 글록 구매하신 분들 중에서 탄피 배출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되더라고요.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금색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다 뺐죠? 마지막에 빼야 됩니다. 금색깔 버튼을 누르고 옆에 extractor가 있어요. Extractor. Extractor를, extractor를 쭉 밀면은 빠지죠. 이렇게 빠지고 그 다음에 이 금색깔이 쏙 빠질 거예요. 요거, 요거 핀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예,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금색깔 그리고 스프링 다 분해가 됩니다. 분해된 부품이 그래서 자, 하부 덩어리, 탄창, 상부 슬라이드, 뒤쪽 커버, 뒤쪽 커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총열, 총열 이 복좌 스프링, 이 앞으로 반동 잡아주는 그 스프링과 그 레일 뒤쪽에 공이치게, 공이치는 그 스프링, 슬라이드 뒤쪽에 여기 extractor 부분을 밀어주는 핀, extractor, extractor를 잡아주는 금속 핀, extractor를 밀어주는 스프링과 이, 그 스프링을 잡아주는 작은 핀, extractor를 고정시킬 때 사용하는 그 핀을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스프링. 이렇게 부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개로 나뉘어집니다. 상부 슬라이드만 분해했을 때, 하부 슬라이드 분해하면 어마어마하고요. 하부는 진짜 많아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하면 탄피 배출이 잘 되냐. Extractor 가운데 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시려나? 초점 잡아라 이 녀석아. 자, 볼록 가운데 아주 살짝 갈아주면은 얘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얘가 원활하게 잘 작동이 된다. 탄피 배출을 잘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글록 이번에 새로 다시 들어올 거예요. 추가로 더 들어올 건데 탄피 배출 잘 되는 녀석들로 최대한 추려가지고 보낼 거기 때문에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다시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볼까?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금색에다가 스프링 넣고 이렇게 누른 상태로 extractor를 잘 꽂아주면 됩니다. 잘 밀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스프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공이를, 공이, 공이 밀어주는 스프링을 넣고 얘를, 이게 어려워요. 이게 어려워요. 그리고 아! 잠깐만! 아, 제발! 뭐가 없냐? 핀! 모든 게 다 있다. 설명 이어서 다 하자면, 이거 아까 이거 눌러가지고 이걸 낀다고 했잖아요. 끼면서 눌러야 됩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응? 됐다, 들어갔다. 이렇게 잘 넣습니다. 누른 상태에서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위에다가 총열 넣고 이렇게 닫습니다. 그리고 용수철을 잘 끼워주고요. 잘 각하고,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요 아래 스위치를 내리고 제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제품이 되는 겁니다. 아까 여기서.